형님 잠깐만 안 될 것 같아요. 형님 지금 잠깐. 형님 다음에 하시죠. 야 준혁아!
아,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제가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선서를 적어놨습니다.
개 감사합니다. 민교
저 이상호는 곽준혁 선생님의 말을 100% 수용함.
저 예.
아, 근데 이런 거 쓰셔도 항상 안 들으시는 걸 제가 알아가지고 일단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네네네.
네, 방송 많이 봤거든요. 예.
그러면 일단은 이거 어떻게, 저 진짜 진짜 배우고 싶은데, 이 4둘둘둘이 맞을까요?
네.
아니면 4-2-3-1이 맞을까요?
근데 냉정하게 그 공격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스타일이 4-2-2에 가까운데 이게 4-2-2의 문제점이 뭐냐면 수비가 좀 어려워요. 약간 지금 상호님이 왜 약간 로또냐면은 내가 왜 잘하고 못했을 때 내가 왜 못하는지 이걸 몰라요. 그래갖고 약간 그거를 좀 정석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이거 한 번만 비슷한 사람이랑 제 거 선수 쓰는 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여기 패드 하나도 없나요 혹시?
이런 거 돼요? 플스포인데?
예.
선생님 이거 괜찮으세요?
쓰는 거예요.
네, 이거 뭐 한번 써볼게요. 오, 근데 이거 무슨 패드지?
저도 몰라요. 저 진짜 한 번만, 그러니까 나는 제 선수를 이게 프로게이머가 쓰는 거를 옆에서 한번 보고 싶어요.
이긴 한데.
그래야 뭔가 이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제 거 지금 이걸로 돼 있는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아, 전술이요?
예, 이걸로 괜찮으시겠어요?
아, 뭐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해본 다음에 제가 문제점이 있으면은 네, 혹시 한번.
아, 슈챔 키보드 슈챔. 아, 왜냐면 진짜 슈챔이랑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를 한번 봐야 되니까 슈챔으로 해야 그래도 그 밸런스가 맞잖아요, 확실히.
아, 그쵸, 그쵸.
한팡 1루 한팡이 형 혹시 1대1 한판 되나요?
5개 감사합니다.
예, 상호 형님.
슈챔 스맵
저 이기시면 300개 바로 쏘겠습니다.
예, 한방 가능하죠?
근데 사실 저 아니에요.
<laughs>
곽준혁인데?
뭔 소리야? 곽준혁 선수랑 한다고?
예. <laughs> B의 4번입니다, 선생님.
B에서 뭐 이거.
예. 아, 괜찮으세요? 패드 처음 쓰는 건데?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제 선수 좋은 거 맞죠? 근데 확실히 맞죠?
좋긴 합니다. 네네, 좋아요, 좋아요.
소덕 님 별풍선 준영님 바지 버리셨네.
아, 그러니까 맥날도 괜찮은 건 맞죠?
그 의자 방구 많이 껴서 다
어차피.
아, 일단 한번 써볼게요.
아, 네네네.
찢어졌던데.
네.
아, 진짜 써보고 냉정하게 말해주세요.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아, 오늘
아, 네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문전
오, 오.
아, 예. <laughs>
<laughs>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오, 생각보다 꽤 하시네. <laughs>
동료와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슈챔이래요, 슈챔.
자, 지금은
아, 슈챔.
패스입니다.
창세카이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준혁아 상호 어제 거기에 똥 쌌는데.
알렉스 산드로 공 잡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뭔 소리세요.
아니죠?
저는 하급 어그로에 낚이지 마세요.
태클킹 에런
이거 최강인 조금.
아, 완비사카는 좀 제일 안 좋은 선수, 제 선수 중에.
완비사카.
능력만큼은
아, 제일 안 좋은 풀백입니다.
아, 예.
저 친구 빼고는 다 괜찮아요.
공격력도 상당히
아, 예.
예. 저거서 써보시면.
마르셀로입니다. 라파엘 바란의 태클. 루니가 움직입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쏘가?
자, 찬스죠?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
준혁님 공격 밥값 하실 텐데
상대 공격수들이 좋은
우와!
차도에 나르손 미스님 날 줄 때도
아, 넣었어야
우와!
쓰셔도 돼요.
됐는데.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베컴에게 붙어줘야 될 텐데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베컴 공만 잽니다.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결정적 기회.
와, 선생님! 아, 저, 진짜, 와, 이거 존나 잘한다! 아니, 이거 처음 써보는 팀인데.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적응 완료했습니다. 팀이 좀 안 좋진 않네요. 예.
나쁘지 않죠?
예, 기본적으로 좀 예, 나쁘진 않은 팀이네요.
퍼디난드 이런 센스가 있죠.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호날두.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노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선생님한텐 어떻게 쓰셨나요, 준혁님?
와, 이거! 와!
연속된 골입니다. 이
팀이 좋네.
와! 와, 미쳤다! 와! 와!
호나우두 두 번째 공격수죠.
와! 와! 와!
오늘 팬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후반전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수도 있어요.
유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날두가 버티네.
자, 이 박스 안으로 되나요?
우덩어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선생님 건 휘청도가 아닌데. 상호방비찰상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잘 넘겼어요.
상호형 이 팀이 이 정도였어.
로빙 패스.
연기 플레이 지린다.
와, 야, 미쳤다, 진짜로!
사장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근데 팀이 존나 좋은데?
아시안게임 예비 금메달리스트
어, 맞아요?
아니, 팀은 개 좋은데요?
6개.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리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날도.
와,
토리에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선수들 좀 신나 보이는데 맨날 조기 축구 뛰다가 제대로 경기에 임하는 모습.
강한 태클인데요. 루니의 터치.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베컴 움직입니다. 미키타리안 번뜩이는 움직임.
이거 뭔 패스야?
적절한 타이밍에 공 좋은 기회. 슛!
와, 뭔 패스야? 아니, 뭐, 방금 뭔 패스 A예요?
까비. A 패스, A 패스.
아니, 저게, 그게, 돼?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이 4대들을 약간 수비팀에 알려드리자면은 이 투볼란치가 이 절대 제껴지면 안 돼요.
예. 아, 맞아. 그래서 제가 이제 스페이스바를 안 누르기 시작했어요, 투볼란치로.
아니 근데 아까 존나 누르시던데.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여유로울 때.
네네.
완비사카가 움직입니다.
아, 여유로울 때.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그다음에 이렇게 크리스 각이 나오면 무조건 또 크로스.
야, 선생님!
에, 하셔야 됩니다.
아, 선생님, 저 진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선생님, 저 진짜, 저 좀, 선생님, 저 진짜, 저 진짜 닉변도 할게요.
아이씨.
곽준혁 사랑으로.
아, 이거 오늘 하루면 진짜 충분합니다.
아, 진짜, 아,
무영성
아, 충분해요, 충분해요.
스승님, 스승님.
TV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근데 나 진짜 개인화면 본 것 중에 제일 잘하는데요?
아, 저 또.
아, 진짜 수많은 사람들 걸 봤지만, 이거 진짜 이건 역대급이에요. 아니, 그냥 이거, 아니, 자기 패드도 아니고 처음 해보는 팀인데, 전술도 뭐 자기 것도 아니고.
그냥 운 같다가 프로감 탈러람.
와.
양동님
<laughs>
아니 근데 존나 좋은데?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MC 왜
이게 국가대표지
아니
호날두 안 넘어지는데요?
유유니은 키키으.
그러니까 MC두가 그러니까 좀 그나마 좋은 점이 다른 호날두보다 좀 빠르다는 거여서 약간 저런 식으로 좀 치고 나가는
예. 예.
3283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거 좋아요.
아.
생각해보면 1조짜리인데 좋은 게 당연했던 거야.
아니 근데 베컴이 어떻게 저 위치에 있지? 어떻게 쓰길래 이게 베컴이 저 위치에 있는 거지?
헤딩합니다.
내 베컴은 저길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페널티 안에?
혹시 QS는 잘 안 쓰세요?
한 번씩 써요 각 나오면.
회오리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루니
꿀티비 편집자 형, 이거 유튜브에 올려서 MC도 가격 올리자 형. 충분할 거야. 이거 좋은 거 같아 형. 이거 바로 시세 조작 호날두.
문 앞에 몰려 있습니다.
캐리머신 둥둥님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또 뒤에서 이 런닝 점프를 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죠.
그놈의 각 나오면 키키으. 토리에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슈팅 시도.
와, 근데
우와.
언제 또 이렇게 경기 해보냐 싶어서 진짜 열심히 해야
호날두 문제가 아니었나? <laughs>
<laughs>
합니까?
호날두 문제가 아니었나?
와. 아니 상대가 슈챔인데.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규모님 이 전술이랑 통해 쌍호한테도 알려주세요.
아니 상대 슈챔인데 어떻게.
유유모 같은 전술이라고?
아니 세비지 형 어서 오시고. 아니 상대 슈챔인데 어떻게 이게 돼?
뭘까요? 타이밍에 코너키크.
아.
시간이 흘러서 이제 4분 남았군요. 눈인데요.
와.
멋진 힐 탭.
민찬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포그바 공 잡습니다.
손이 문제였네 축신이.
아니 상대 슈챔인데.
한국에 온 적도 있는 폴 포그바 선수인데요. 그 이후에
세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롤로 치면 둘 다 챌린저인데.
상당히 또 친근감.
근데 주요한 건 곽준혁이 맥날두로 한 경기에 8골을 박아도 시세 그대로임 키키키으.
끌어냅니다.
와. 야 근데 이거 미쳐. 이거 말이 안 된다 그냥.
세바스얀팅님 별풍선 5개.
야 말이 안 된다 이거는.
ZA 상황이 갑자기 들려와서
오, 근데 팀은 진짜 존나 좋다. 제가 봤을 때 팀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팀 문제는 아니었네요. 네, 확실합니다.
이제 상호가 앉아서 저분하고 게임하면 날도.
좀 진짜 빡 집중을 할게요 이거는.
아, 네네, 진짜 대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진짜 대회를 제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진짜 그 짧은 시간 내에 고효율로 알려주셔야 돼요.
네네네. 오케이.
이상호의 베컴의 ZD 이게 굉장히 좋았다면 최근에는 일부러 ZD 자세를 취하면서 니어로 중거리를 까버리더라고요.
오, 약간 심리전이 하나 더
맞지?
예.
추가돼.
그러다 보니까 사상자가 계속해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걸 좀 당하시는
예.
<laughs> 맞지?
분들이 있다. 네.
자, QR의 상대. 자, 역시 이상호!
이상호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와, 뭐야?
자, QR과 이상호의 경기.
야, 그다음 최고다. 야, 나이스.
오프라인 각이다. 와, 뭐야?
야, 각이 났다. 야,
솔직히 누가 이길지 몰라요.
네, 더 크루스 대 더 ZD.
나왔다. 나이스.
더 크루스 대 더 ZD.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과연.
나이스. <laughs>
잘 전달됩니다. 슈팅 시도.
자!
잘 줬습니다.